시계는 시간, 기회 흐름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시계의 방향과 위치는 집안의 기운의 순환 속도와 균형에 영향을 준다고 풍수에서는 봅니다. 즉, 기운이 잘 흐르는 방향에 놓이면 복이 들어오고 기운이 끊기는 방향에 놓이면 복이 빠져나간다고 해석합니다. 1. 거실 동쪽 벽. 해가 뜨는 방향은 기운의 시작이자 성장, 재물, 명예운이 상승한다. 원형 또는 금속 프레임 시계 추천. 2. 현관 정면이 아닌 측면 벽. 현관은 외부 기운이 들어오는 통로, 정면은 복을 밀어내지만 측면은 순환시킨다. 오른쪽 벽이 가장 무난함. 3. 식탁 근처 북동쪽 벽. 북동은 안정과 가족 화합을 상징한다. 소리 조용한 시계 선택한다. 소음은 불화로 이어짐. 4. 서재 또는 공부방 남쪽 벽. 남쪽은 명예운, 시험운, 사회적 인정과 관련 있다. 숫자가 명확히 보이는 심플한 디자인 추천. 5. 침실문에서 바로 보이는 반대편 벽. 시간 인식이 생활 리듬 안정에 도움을 준다. 단, 침대 머리맡 위는 피한다. 압박감을 줌.